자, 오늘 이 시간은 Begin Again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죽음이 결코 이길 수 없었던 부활의 능력과 소망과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활 가운데 허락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벌써 일 년 전인데요. 혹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작년 우리 교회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에 그 어떤 특별한 이슈가 교회 밴드의 부활에 관한 댓글 달기 퍼레이드를 해드렸습니다. 부활은 무엇이다 해가지고 우리 집사님 한 분이 광동 경호권을 선물로 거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댓글을 이렇게 모았는데 그때 한 팔십 개 정도 댓글이 쫙 달렸죠. 근데 참 재밌는 내용도 있고 또 참 감동적인 내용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부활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하늘 보험이다. 부활은 십자가 고통이 만들어낸 진주다. 부활은 구회 말 끝내기 홈런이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당시에 결혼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던 형욱 형제가 이렇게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부활은 신혼이다. 놀라운 신앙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늘에 계신 분과 집에 계신 분을 향한 그런 신앙 고백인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제가 설교 중에 이 댓글을 소개하자 이제 결혼한 지 한 십 년, 이십 년 되신 분들이 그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각자 해석이 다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 어, 여쭙고 싶습니다. 올해 부활절을 맞이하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의 삶 깊숙한 곳까지 미치는 영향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한 명의 부모로, 남편과 아내로, 또 청소년과 청년으로 살아가면서 각자 기대하고 소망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나를 포기하지 않도록 나의 삶을 지탱해주던 그 무언가가 때로는 서서히, 때로는 급격히 무너져 버릴 때가 누구나 한 번쯤은 찾아오죠. 아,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렇게 노력했는데, 또 그렇게 인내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현실 또는 더 악화되는 현실을 직면하게 되면 우리는 그냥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다리뿐일까요? 마음의 힘이 풀리면서 덜썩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사람이 조금은 달라집니다. 그렇게 감사로 가득하던 그 성도님이 언제부턴가 원망과 불평으로 채워지고 있음을 보게 되고, 열정으로 넘치던 삶이 무기력해지고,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던 청소년과 청년의 삶이 그 자리에 멈추면서 자기만의 어두운 동굴로 들어갈 때도 간혹 있더라고요.
그럴 때 여러분, 저는 우리로 하여금 오늘 설교 제목처럼 Begin Again, 다시 시작하게 하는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셨다. 살아나신 그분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힘과 소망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죽음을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이 시간 말씀으로 일으켜 세우시고 다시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시는 은혜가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허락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자신들의 모든 기대와 소망이 다 무너졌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들은 엠마오라는 곳으로 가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그날의 그들 중 예수님의 제자들 중 두 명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예수님의 제자 중에 두 명은 터벅터벅 걸어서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 거리가 이십오 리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약 구 점 팔 킬로미터, 약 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 결코 짧지 않은 거리를 이 두 사람이 걸어가면서 계속 대화를 하는데 그 대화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대화를 나누는 그들의 표정이 어떠했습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얼굴에 어떤 빛을 띠고 있죠? 슬픈 빛을 띠고, 슬픈 빛을 띠다. 이 표현을 다른 한글 번역에 보니까 침통한 표정으로라고 번역했습니다. 침통한 표정으로 이들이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뭔가 고통스러운 사연이 있는 것이죠. 무슨 사연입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란 분이 우리를 로마로부터 구원하시고 새로운 나라를 일으켜 세우시는 메시아인 줄 아는데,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나를 따라오느라 말씀하실 때 내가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이분에게 내 인생을 올인했는데 그분이 죽으신 겁니다. 그것도 십자가에 매달려서 비참하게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뿐 아니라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고통과 좌절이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기대와 소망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슬픈 빛을 띠고 침통한 표정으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정가족 여러분, 먼저 오늘 각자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을 통과하고 사월 일일 향해 걷고 있는 여러분의 발걸음, 여러분의 표정은 어떠하십니까? 삶에 대한 기대와 기쁨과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계속 이어지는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사춘기가 되면서 확 달라져 버린 자녀들의 눈빛과 끝이 보이지 않는 방황 때문에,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고 오히려 점점 악화되는 건강 때문에, 많은 양의 공부와 막막한 진로 때문에, 너무나 높게만 보이는 사회의 벽과 그 앞에서 부족하고 초라한 내 모습 때문에 혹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처럼 슬픈 빛을 띠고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슬픈 빛으로 엠마오로 걸어가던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이 그 절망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그들의 인생 한복판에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저는 이천 년 전 그 예수님께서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인생 한복판에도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처음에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어요. 왜 못 알아봤냐면 십육 절의 답을 말하고 있죠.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대요. 절망과 좌절이라는 어둠이 그들의 눈을 가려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한 겁니다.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하나님 믿기는 믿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나에게 훅 찾아온 문제가 너무 크게 느껴지다 보면 때로는 그분이 보이지가 않아요. 때로는 믿음까지도 흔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랬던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걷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동행하니까 그들의 슬프고 우울하고 어둡던 심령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가 삼십이 절에 소개되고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뜨겁지 아니하더냐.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식어 있고 굳어있던 그들의 마음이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갖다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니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다시 이 마음이 생기를 얻고 살아나는 것을 그들이 스스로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은혜가 오늘 저에게, 여러분에게도 허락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사라져버린 의욕과 열정과 꿈이 다시 그들의 삶 속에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부활주일 예배를 드린 이후로 각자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본문 삼십사 절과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한 번만 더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이 뜨거워지니까 어디로 돌아갔다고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사명의 자리인 예수님이 죽으셨던 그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라는 곳으로 세상으로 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그들의 마음이 다시 뜨거워진 후에는 원래 그들이 있었고 있어야 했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선포합니다. 예수께서 과연 살아나셨다. 살아나신 그분을 우리가 만났다. 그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Begin Again, 새로운 시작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도, 오늘 예배 가운데도 찾아와 주시기를, 그리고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즉 부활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그분을 믿는 모든 성도들도 언젠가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임을 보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서도에 잠깐 소개해드렸던 부활 관련 댓글 프레드에서 한 성도님은 이렇게 댓글을 쓰셨더라고요. 예수님의 부활은 내 부활의 예고편이다. 예수님의 부활은 내 부활의 예고편이다. 어떤 영화가 본격적으로 개봉되기 전에 짧은 예고편을 먼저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그것을 보면, 아, 나중에 그 영화는 이런 내용이겠구나, 이런 분들이 출연하는구나, 이런 감동이 있겠구나, 그것을 먼저 맛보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내가 언젠가 경험하게 될 부활의 예고편으로서 우리에게 경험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이란 말에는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몇 가지 의미가 있다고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죽음 이후의 부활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주님을 믿는 자들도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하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 첫 열매로 보여주신 것이죠. 우리는 언젠가 한 번은 세상을 떠나고 죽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신령한 몸을 입고 다시 부활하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 장례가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형제나 사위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가정들이 많은데요. 사랑하는 가족들의 유한한 수명과 그로 인한 이별은 우리에게 큰 아픔과 또 슬픔이 되지만, 하지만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 모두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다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인지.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해서 천국에서 주와 영원히 함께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부활은요, 죽음 이전의 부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죽음 이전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질 일이 생겨도, 때로는 낙심하고 좌절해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 또한 그 생명력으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게 될 것이란 말씀이죠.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저는 그 은혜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믿어질 뿐 아니라 경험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죽음 이후의 천국만을 소망하고 기다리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지금, 나중이 아니고 지금 다시 시작하게 하는 가장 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절을 상징하는 것이 있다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계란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다 받으실 건데요. 여러분 집에 가가지고 이 이제 박스를 열어가지고 이제 계란을 꺼내보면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계란이 날계란일까요? 삶은 계란일까요? 삶은 계란. 아마 날계란이면 아마 이 교회에서 나눠주면 교회 난리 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삶은 계란인데 제가 중학교에 처음 갔다가 처음 맞이한 부활절 때 이 계란을 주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날계란이 아니고 삶은 계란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게 이게 뭐고 이거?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부활절에 계란을 주면 날계란을 줘가지고 날계란에서 병아리가 태어나는 생명이 보이면 야, 그게 부활절의 진짜 의미인 것 같은데 이 뭐 삶은 계란을 죽은 걸 주노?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제 뒤통수를 톡 치시면서 마, 날계란에서 병아리가 태어나면 그게 부활이가? 그거는 부화다, 부화. 날계란에서 병아리가 태어나는 것은 부활이 아니고 뭐다고요? 부화입니다. 생명에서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부화예요. 그런데 부활은 무엇입니까? 생명에서 생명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죽음에서 생명이 태어난 것이 부활입니다. 예수님은요, 부화하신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죽음을 정복하시고 죽음을 꺾으시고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그 생명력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 안에 있고 여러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셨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셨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신 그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자마다 다시 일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계속 반복되는 실패와 좌절 속에서 그 아픔을 견디지 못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냥 죽으면 다 끝난다 생각하죠. 그러면 지금까지 나를 고통스럽게 했던 그 문제들부터 자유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절대 그렇지도 않습니다. 인생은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힘들어도 그냥 쉽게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복음의 능력으로 일어나서 희망의 노래를 부르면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나를 또 얼어붙게 만드는 상처가 있으십니까? 더 이상 밝은 내일을 기대조차 할 수 없게 만드는 아픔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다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오늘 이 부활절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그런 변화된 삶을 살아갈 계기가 필요하거든요. 늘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반복되는 삶 속에서 아이고 모르겠다, 그렇게 체념한 채 살아간 우리라면 그 발걸음을 멈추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이 부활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신 것을 기념하는 이 부활절을 계기 삼아서 나의 삶을 향해서 다시 생명을 선포하는 겁니다. 새로운 시작을 선포하는 거예요. 혼자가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의 손을 붙잡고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안치되셨다가 부활하신 그날 아침에 예수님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천사가 찾아와서 어떤 말씀을 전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과 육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가 누우셨던 곳이 어떤 자리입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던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누우셨던 곳은 예수님을 믿고 사랑했던 사람들에게는 상처의 자리고 좌절의 자리고 절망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곳을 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 실패와 좌절과 상처를 또 맛보고 경험하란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생긴 외상 후 스트레스를 또 감당하란 말이 아니라 이 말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모든 실패와 좌절과 상처를 정복하셨음을 너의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가 누우셨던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부활하셔서 오늘 지금 여러분 곁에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가 누우셨던 곳을, 그분이 매달렸던 십자가를 감사함으로 바라볼 수도 있고 그분의 부활을 기뻐하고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Begin Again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비긴은 시작하다라는 뜻이고 어게인은 다시라는 뜻입니다. 다시 시작하다. 그런데 시작하다를 뜻하는 영어 단어로는 비긴도 있지만 또 뭐가 있습니까? 예, 스타트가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늘 이 설교 제목이 고민이 참 많이 되거든요.
Start again 할까? Begin again 할까? 이걸 막 고민하다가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같은 시작하다지만 조금 의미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십몇 년을 영어를 배운데도 모르겠더라고요. 심지어 제 대학 전공이 영어 영문학과인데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친하게 지내는 원어민 사역자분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스타트와 비긴의 차이가 뭐냐? 그분이 대답하시기를 자기도 모르겠다 하더라고요. 모른다기보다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다른 원어민 사역자한테 묻고 저한테 답을 보내왔는데 이게 정답인지 모르겠지만 자기는 이렇게 해석된다면서 보낸 내용이 참 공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답을 보내왔습니다. 스타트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또는 즉각적으로 시작하려고 할 때 스타트를 주로 쓴답니다. 뭐 렛츠 스타트 하면 이럴 때. 근데 비긴은 전 단계가 있었던 겁니다. 뭔가를 하다가 어떤 이유로 잠시 멈췄지만 다시 시작하려는 의도가 있을 때 스타트보다 비긴을 많이 쓴다. 잠시 멈췄지만 낙심하고 좌절해서 잠시 넘어져 있었지만 다시 힘을 내고 꿈꾸기 시작할 때는 스타트보다 비긴이 더 어울리는구나. 저는 이 답에 아멘이 되더라고요. 맞다. 그래서 저는 스타트보다 비긴이 개인적으로 더 와닿았습니다. 오늘 저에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멈춰 서 있는 삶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것만 생각하면 아프고 얼어붙고 다리에 힘이 풀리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부활절을 계기로 Begin Again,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그런 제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중에 한 분이라도 최근에 생긴 아픔, 아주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었지만 해결되지 않는 아픔 때문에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분이 있다면 저와 함께 오늘을 계기로 Begin Again, 다시 한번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나의 꿈이 사라지는 것 같고 나의 길이 막힌 것 같을 때 고개를 푹 숙이고 땅을 쳐다보는 우리가 아니라 오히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주목하는 우리가 됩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새로운 길을 여시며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를 통해 일해 나가실 줄 믿습니다. 부활의 은혜와 소망과 능력이 여러분 모두의 삶 가운데 허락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팀